시편 백0편감사의시삼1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지어다 샤우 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다가갈지어다 워십 더 로드 윗 글래니스 컴 비포 히윗 조이풀 송스 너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Know that the Lord is God. It is He who made us, and we are His. We are His people, the sheep of His pasture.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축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For the Lord is good and his love endures forever. His faithfulness continues through all generations. Amen.